나비야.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앵두나 일로 와. 내 고양이 오빠 좀 비켜봐. 나는 못했잖아. 아이고.
<laughs> 가린다.
홀선매매가 되겠지.
야, 그렇게 세게 만지면 안 돼.
앵두나비 너무 귀여워. 저 미니 핸드폰 저거 아, 사진 화질 별로 안 좋은데. 화질이 안 좋은데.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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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일어나.
어, 맞아.
이렇게 하면 일어나.
어우, 오.
오! 좋은가 봐! 좋은가 봐!
어, 좋은가 봐.
아, 손전등 꺼야 되겠다. 고양이 손전등 싫어하지? 어!
우와. 근데 얘가 좋은가 봐. 친근감 표시한다. 우와. 아이씨, 가렸다.
핸드폰이 왜 오리가 이렇게 나지?
근데 소리가 엄청 컸어.
아니, 왜 이래 나만 따라오는 것 같지?
아이고.
세폰 나중에 19년에 바꿔야 되겠네.
좋아?
야, 수진아, 가만히 있어봐. 너한테 오는지 한번 보자. 아니네, 나. 뭐야, 왜 나만 기대?
왜? 자연이랑 친구할 수도 있지.
몰라. 아까 그 누나 갔어.
아, 그래? 벌써?
어, 고양이 무섭다고. 귀여워. 어.
동기 발 대봐. 그럼 온다. 발 대고 온다. 이거 누가 주인이야?
어?
몰라, 여기.
우리 몰라.
고양이. 여기 저기에서 이사 갔는데 버려진 거야.
그거. 어, 작년에 이사 왔는데, 얘, 여기 두고 버려진 거래.
동기 가서 발 대봐.